블라이트를 하도 만나서 미친놈이지? 이것 좀 맞춰줘야지. 간단하잖아 이런 거. 난 대놓고 해버려. 난 진짜 대놓고 해버려. 아, 당연한 거야. 확실히 난 솔큐가 편하다. 빠세! 아! 어려워! 아, 난 이걸 왜 못 맞추는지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어려워요 이게? 맞추는 게 이게? 아니, 어려... 그만 누워라 그만! 아, 들어와. 야, 들어와봐. 해줄게. 들어와. <laughs> 진짜 날먹 이 새끼야! 오케이. 나, 아, 나 구십, 아, 나, 아, 나 구십구, 아, 나 구십구 일인데, 아, 나, 아, 아. 스트레스! 아, 나의 집중력. 아, 잠깐만. 나 저기 위에 뜨면 진짜 상당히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 으아! 내가 할게! 이번 판 나한테 맡겨줘! 으아! 아! 내가 하자, 내가 하자, 내가 하자. 이 친구도 경험이 많이 없을 거야. 에이스는 내가 상대를 해줘야 돼. 얘들아, 돌려줘! 내가 할게! 으, 으, 느껴진다! 야수의 피! 야수의 심장! 그리고 티원, 아니, 아, 싸대기. 왜 아무도 안 잡아, 근데? 우와! 아니, 좀 잡아줘요, 발전기! 느껴진다! 어! 아니, 좀 잡아주세요, 제발!
아! 아니, 발전기 왜 안 돌아가요? 씨, 진짜. 아, 이건 아니잖아요. 아이, 뭐 세 명 다 투폴이야, 개새끼들아. 아이, 왜 그래, 진짜. 아이, 뭐 하세요? 아이, 뭐 하세요, 진짜. 아, 저, 아니. 아니, 저 혼자 몇 번을 해주고 있는데, 아니. 지금 내가 얼마나 개떡같이 하고 있는데, 씨발! 뭐하냐고, 개새끼들아! 씨. 아, 여기가 아니었어. 아. 아니, 뭐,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회장님을 떠나서 다 뭐 하냐고요, 지금! 회장님, 안 돼! 회장님, 안 돼! 안 돼! 회장님, 안 돼! 안 돼! 뭐야, 씨발, 뭐야.
Is that all you have?
제발. 이게 이렇게. 아이고!
크크 존나 십새끼네 십오 누나 상품권 츠츠 리액션 함 가시죠.
회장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근데 뭐 있나? 뭐 있나요? 요즘? 오케이! 아, 안녕하십니까? 제이와이피 오디션 연습생 이십이 번 김동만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춤은 인스타에서 아주 유명한 포켓몬 춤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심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y boogie oogie bam bam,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m bam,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m bam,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기분 안 좋습니다, 여러분. 네. 장기방 한다고 기분이 좋다? 아니요? 저는 오히려 불안해요, 지금. 네. 저도 진짜 쉬기 싫은데, 어? 몸에서 자꾸 쉬래잖아. 어? 몸에서 자꾸 쉬래잖아. 어떻게 그러면 쉬어야지. 어? 몸에서 쉬라는데 이 생체 신호 무시해 그러면? 어? 이 생체 신호 무시해? 아니잖아요. 그쵸? 아니잖아요. 드르빠빠빠헤이야 싸대기. 들으! 들으! 뚜벅이 언제든지 언제든지 이제 자신이 있다는 점. 헤이야! 응! 싸대기 존나 살이네. 오케이. 어떤 스타일인지 파악 완료했습니다. 싹! 싸대기. 응? 부셔라 그냥. 가자! 일주일방 아니고요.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휴방입니다. 금요일로 옵니다. 금요일날. 스섯! 샷! 아! 환자 있었나요? 환자 있었나요? 환자!
덕만님 내일 레이드 오후 한 시가 아니라 오전 열한 시로 당겨졌어요.
야, 좆됐다. 나 원한이다, 이거. 잠깐만.
하드.
야, 그거 돌리면 나 죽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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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빨리 해줘! 나 원한! 아, 야! 나 원한이야! 빨리! 빨리! 아, 새끼야, 빨리! 아! 쟤 가짜! 아, 멍청한 거 봐, 이거!
그래 덕만아, 난 이제 화내기보단 공감해주기로 했어.
뭐해, 임마!
그래서 바드 시작했는데 나도 껴주는 거지.
아, 아멘. Holy shit! Holy shit! 싸대기. 갈데 없다, 좆됐다, 이거. 안아줄 사람! 아. Holy fucking shit이네, 진짜.
이제 이도윤님방에서 볼 수 있는 건가요?
오호호. 쉽지 않네. 까비. 두들겨 맞아봤으니까 지금 이런 플레이를 하는 거겠죠? 네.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이런 친구 상대하는 게. 아니, 어렵나? 어? 아니, 어렵나? 고맙습니다. 그렇게 와주셔서. 뭐 하는 거예요? 진짜 몰라요. 아! 귀여워요. 네. <laughs> 뭐?
헤! 걔 귀여워. 어. 오케이. 진짜 게임 존나 싸가지 없게 하네. 그저 날목. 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그렇지. 엉덩이 몇 번 흔들어 제껴주고 들어와. 헤야! 야, 들어와. 형이 억울한다. 니까 바로 보여줄게. 달려! 헤야! 개인전 수준 봐라 아주. 싸대기. 때리지 마요. 때리면 안 돼요. <laughs> 무섭지? 그저 분노 싹. 오! 싸대기. 이 실력으로 안 된다고 임마. 어? 이 실력으로 안 되신다고요. 아, 왜요? 아까처럼 또 하시지 왜? 어? 아까처럼 또 하시지 왜? 어, 좆됐다. 잘못했다. 이거 좆됐다. 이거 진짜 좆됐다. 잠시만. 어? 축하한다. 이제야 이걸이네. 음. 방법 없긴 했어. 방법 없긴 했어. 까비. 뭐야? 뭐야, 이 사람 일권인데? 어? 좆됐다. 잠시만요. <laughs> 와, 런지 실화냐? 아, 싸대기. 런지 실화냐? 뭐야? 운다고? 야, 이거 되게 감정적인데, 사람이? 여기 감정적이야, 임마! 아, 뭐야? 어, 되게 감정적이네, 이거? 야, 왜 그래? 야, 나한테, 아, 얘 나한테 왜 그래? 왜 그래, 미친놈아!
씨발 일주일 넘게 착한 말만 써야 하네. 족같다.
네, 아, 사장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렇게 봐! 아이, 아, 대단하다 눌렀잖아! 아, 키보드 이 새끼야! 눌렀잖아! 또, 또 내 말 안 들었다, 이 키보드 새끼 진짜! 또 내 말 안 들었, 또! 눌렀잖아! 어? 눌렀잖아! 아니, 눌렀잖아! 제 베스트 그림을 날려먹었어요. 아, 진짜 설마, 아니, 맞고 또, 또 간다고? 야, 뭐 하는 거야? 나를 뭐, 나, 날 죽일 셈, 얘들아, 아니, 날 죽일 셈이야?
아니, 아씨, 아니, 아, 아니, 얘. 아, 아니, 그, 아, 클릭이 안, 클릭이 안 됐어. 아, 클릭이 안 됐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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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이 안 됐어요. 귀여워! 참네. 너 날먹이야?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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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너 뱀보줄 없, 아. 쟤 어디 가네? <laughs> 쟤 어디 가냐? <laughs> 너 많이 안 해봤구나! 너 많이 안 해봤구나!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어? 아, 뭐 그만하자, 진짜! <laughs> 이게 뭐하냐? <laughs> 얘 나오는 거 같은데? 너 실력이 나랑 비슷하다, 너? 어? <laughs> 뭘 응애야, 응애는! 야! 아니. 우와! 우와에서 뭐 할 건데, 방금 똥구멍아? 진짜 이거 넘어오는 거 있나? 너 양심 뒤졌냐? 아, 씨발놈아. 아, 왜 그래? 아니, 이게 존나 억까인 게 뭔지 알아요? 존나 싸가지가 없는 게 단무지도 들고 옴. 와, 야, 이게 맞냐? 단무지까지 들고 오는 게 맞아? 야, 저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어? 야, 그렇게 자신이 없어, 그렇게? 한 방만 아니길. 씨, 진짜, 진짜. 뱀파이어가 한 방에 왜 있어요, 왜? 아니, 이거 뭔가 잘못됐잖아요! 야, 뱀파이어가 한 방에 왜 있냐? 아니, 잘못됐잖아요, 뭔가!
와, 나 진짜. 와, 환장하겠다. 와, 환장하겠어, 진짜. 사장, 사장님, 저, 저 여덟 시 팔 분에 일어났는데. 나와 좀, 임마. 어? 치고 나오라고! 뭐야, 안 돼간다. 어! 어, 무서워라. 나 첫판! 나이스.
로아 그 뭐냐 설정집 그거 판매하는 사이트에서 육십 몇 명 신상 이십 몇 명한테 넘어갔대요. 배송 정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뭐, 뭐 아쉬운 거죠. 어떡합니까? 그쵸? 네. 죄송한 대로 저는 그거 안 샀습니다. 네. 저는 그거 안 샀어요. 아, 이거 하나 상대 못한 거야? 나 진짜 너무 실망인데?
검거돼서 장기 휴방하는 거라고 하네요.
씨발놈아.
우리 법의 심판 잘 받고 이제 깨끗하게 다시 시작하자.
어! 싸대기. 아, 도끼 없구나.
나도 육 이절 동안 다른 방에서 매너 채팅 치다가 이 방에서만 악질 채팅 칠게. 무운사.
뻥치지 마! 부셔놨죠! 생쇼를 하세요, 생쇼를 그냥, 어? 야, 부시라! 아, 진짜, 어? 야, 씨발, 뭐한, 나 뭐, 아니. 그 엠에스지 맛이 다르잖아. 어? 그렇지. 지나갈게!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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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아, 지금 이런 토구한테 이렇게 쉽게 누워, 얘들아? 어, 얼마나 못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어려운 거 아니잖아, 얘들아, 어? 씨발, 존나 아프네, 근데? 야, 어려운 거 아니잖아! 어? 얘들아! 어려운 거! 아, real fucking shit 게임이다, 이거. 와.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원래 진작에 끝났어야 될 게임이었어요, 여러분. 네. 발중이가 나의 역으로도 상당히 아쉽다는 좀 말을 하고 해주고 싶네. 까비. 야, 어려운 상대 아닌데. 그래, 내가 보여주자. 제가 하겠습니다. 게임 끝내드릴게요.
발전기만! 내가 해드려야지, 내가 해드려야지. 아! 아! 어, 이게 왜 쳐맞아? 회복력이 아니라 맞은 거야? 아니, 아, 아. 아! 아, 씨. 아, 진짜! 아, 억울해. 아니, 억울해. 회장님도 걸리셨는데 제가 해야 되지 않겠어요? 거기 안 가, 임마. 이제 갈 거야, 이 새끼야. 응, 안 넘었어. 응, 안 내릴 거야. 이 바보야, 내가 내릴 줄 알지. 아, 나 판자를 존나게 안 내려. 넘버원 의지, 의지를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 회장님 오래 기다리실까봐 빨리 죽었습니다. 오래 기다리실까봐 빨리 죽였어요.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